있어봐. 왜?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 원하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우리 애기 원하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아, 일로 와봐. 앉아, 앉아. 쓰담쓰담 해달라고. 아, 뭐 안 좋은 꿈 꿨나 봐. 우리 애기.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우리 호야도 오이, 오이. <laughs> 안 좋은 꿈 꿨어? 응? 그거 무서웠어? 응? 응. 엄마가 폭풍 쓰담 해주지, 그지? 아이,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 아이. <laughs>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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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기. <laughs> 아이, 아이. 어이구, 이뻐. 왜 화장실에 그렇게 있었어? 응? 화장실 들어가서 뭐 한 거야? 응? 아빠 깨우라 했더니? 응? 응? 응. 앉아. 야, 앉아. 앉아봐. 앉아. 앉으세요. 앉아. 앉아. 앉아보라 안 하나? 왜 그러는데? 앉아보라. 와 이러노 오늘. 앉아. 오케이. 응? 아니야? <laughs> 응, 왜 이래? <laughs> 뭐가 고장났어? 왜 이래 갑자기? 응?
뭐야? <laughs> 응? 주말이라 좋은 거야? 응? 신났네? 아주 신났어. 응? 아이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 신나. 어이구 좋아. 아, 아이. <laughs> 그렇게 좋아? 응? 아이 좋아. 자, 어구 좋아, 어구 좋아, 어구 좋아. <laughs> 아이 이뻐. 무슨 일이야? 응? 응? 아니 뭐 좋은 꿈을 꾼 거야? 무서운 꿈이 아니고 좋은 꿈 꿨나 보네. 응? 엄마 로또 사봐야겠네. 응? 아주 기분이 좋아. 응? 좋아, 아이 좋아. 아이고, 아이고, 이. 어이, 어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 좋아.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이게 무슨 일이야? 응? 응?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고 좋아. 약수터 거기 올라가 보면 그 아저씨들 그 나무에다가 슥슥 등 밀잖아. 응? 그런 아저씨들 같아. 응? 아저씨. 싱크대에다가 <laughs> 응? 그렇게 막 끌고 제껴? 응? 아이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 이뻐.
와 이라노? 응? 약했나? 응? 와 이라노? 손. 정신 차려, 손. 그치? 손. 아니, 손. <laughs> 손. 응? 손. 응? <laughs> 누워봐, 누워봐. 아유, 아이고, 이뻐. 아이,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응? 뽀야 어디 갔노? 응? 뽀야 어디 갔어? 아이, 이뻐. 어이, 이뻐. 아이, 좋다. 아이고, 좋다. 응? 묶고. 호야, 뱃살 때문에 <laughs> 안 닿는 거가. 어? 뭐고? 어? <laughs> 다시. 호야. 어이구, 아이고, 아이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 신났다, 아이 좋아. 오늘 주말이라고 아주 그냥 아이 좋아. 응? 우리 애기 아이 신났다. 좋아. 어이구 좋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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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 좋아. 아이 이뻐. 아이고 이뻐. 아하. 뽀야 왔나? 우리 뽀냥이도 왔나? 호야, 뽀냥이 이쁘다 해줘. 이쁘다 해줘. 아이 좋아. 아이 이뻐. <laughs> 왔나? 뽀냥이 왔나? 잘 잤나? 뽀야. 뽀야, 그 지지 일로 와. 장뽀냥이 일로 오세요. 뽀야.
뭐야, 안 돼. 그 귀 긁지 마. 일로 오세요. 일로 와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뽀야. 아이. 뽀야 또 이쁘다 해줘야지. 응? 호야. 뽀야 데리고 온나. 뽀야 이쁘다 해주라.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뽀야. <laughs> 아이, 이뻐. 우리 애기 잘 잤어? <laughs> 아이, 이뻐. 잘 잤나? 뽀야 이쁘다 해주라. 응? 니 이쁨 많이 받았다. 아이, 이뻐. 아이고, 이뻐. 뽀야, 잘 잤나? 응? 아빠 깨어났나? 뽀야, 아빠 깨어라. 응? 병원 가게 아빠 깨어났나? 아빠 일어나세요. 안나? 아빠 일어나세요. 응? 짜잔. 아이고 이뻐. 끌지 말라니까. 병원 가게 빨리 아빠 깨워온나? 뭐야, 아빠 깨워온나? 호야가 깨워와. 응? 아빠 빨리 깨워온나? 응? 안나. 아빠 일어나세요. 안나. 응? 뭐야? 병원 가자니까? 아빠 깨우라니까 너? 응? 장뽀냥이. 꼬리 왜 그래? 응?
꼬리 그거 무슨 뜻이야? 응? 응. 너무 귀엽당. 응? 뽀냥씨? 니는 그만해라 진짜. 똥땡이. 똥땡이. <laughs> 어이? 똥땡이. <laughs> 그자? 꿀지 마라. 아이고. 응. 아이 이뻐. 아이 이뻐. 병원 가보자. 아이. 아이고. 자, 인사해 이제. 인사해. 빠이빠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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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호야 손. 손. 손 주라 손. 응? 엄마 그래 쓰담쓰담 해줬는데 손 하나 안 주나. 손. 에? <laughs> 손. 호야 손. 니 진짜 웃기네. 손. 에? 손 주세요, 손. 뭐고? 호야 손. 어이가 없네. <laughs> 어이가 없어. 아. 손.
의의가 없어요. 의의가 없어. 응? 완전 지 하고 싶은 것만 뭐, 씨, 어쩌고 저쩌고 하고, 응? 손 한 번 안 해주면서 뭐, 또 이런, 응? 야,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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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주라고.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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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브. 됐다, 씨. 치아라. 됐다. 그만, 쓰리마 치아라. 응? 뭐시고니, 진짜. 응? 어이가 없네, 진짜. 뭘 째려보노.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응? 하이파이브. 됐다, 고마. 진짜. 뭐 이런 게 다 있노.